목포 수협 경매장에서 직접 구매한 신선한 수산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전국 당일 배송하는 임여사 수산입니다. 명절 선물과 명절 준비도 미리미리 예약 주문해 주십시오. 갑오징어 대자 열 마리에 삼 점 육 킬로그램로 십만 원입니다. 손질 후 배송합니다. 오징어 소자 오 킬로그램로 서른 마리 내외에 육만 원입니다. 참조기 백화점용 백 마리에 십오 킬로그램에 백십만 원이고 반상자에 오십오만 원입니다. 십육에서 이십 센티미터 참조기 파상품 십 킬로그램에 백오십 마리 내외로 십오만 원입니다. 냉동상품은 십이만 원입니다. 급냉동안 십육에서 십구 센티미터 정상조기 오십 마리에 삼 점 오 킬로그램로 팔만 원이고 백 마리에 십오만 원입니다. 참조기 기상품 백화점용용 이십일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서른 마리에 삼 점 삼 킬로그램로 십팔만 원입니다. 이십삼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참조기 급냉동 상품 기스가 살짝 있고 백화점용으로 백 마리에 십오 킬로그램고 팔십만 원입니다. 반상자에 사십만 원입니다. 정품은 구십만 원입니다. 급냉동 참조기 이십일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백화점용 기스 상품 백이십 마리에 십오 킬로그램로 육십만 원입니다. 반상자에 삼십일만 원입니다. 십구에서 이십이 센티미터 참조기 기스 상품 팔십 마리에 칠 킬로그램로 이십오만 원이고 제찬용입니다. 냉동은 이십만 원입니다. 삼치 왕특대자 팔 킬로그램에 오만 원이고 손지로 배송합니다. 먹갈치 조림용 김장용 팔 킬로그램에 사만 원이고 택배비 별도입니다. 삼치 먹갈치 중자 스무 마리에 사십오 킬로그램로 구만 원이고 구이 조림용입니다. 삼 점 오 지에서 삼치 먹갈치 대자 중자 스무 마리에 육 킬로그램로 십사만 원이고 열 마리에 팔만 원입니다. 참돔 제찬용 대자 열 마리에 오 킬로그램로 육만 원입니다. 민어 네 마리에 육 킬로그램로 구만 원입니다. 농어 대자 열 마리에 팔 점 오 킬로그램로 육만 원입니다. 농어 특대자 세 마리에 오 점 이 킬로그램로 오만 원입니다. 아구 특대자 팔 킬로그램에 육만 원입니다. 제찬용 민어 통치 다섯 마리에 오 점 육 킬로그램로 팔만 원입니다. 두절 참조기 삼 킬로그램로 구십 마리 내로 칠만 원입니다. 특특대보리굴비 열 마리에 이 점 칠 킬로그램 이상 사이즈로 십만 원이고 선물 포장으로 배송합니다. 필요한 상품 있으시면 문자, 카톡, 전화로 주문하세요.